안녕하세요. 현장에서 발로 뛰는 부동산 인플루언서 정선 삼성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정선군 신동읍 운치리에 자리하는 토지로 동강까지 직선거리로 약 삼백오십 미터, 해발 약 사백 고지향은 서향으로 현재 농사를 경작하는 토지로 올해는 콩농사를 경작하고 있는 토지로 전기 기본으로 가능하고 경사도는 완만한 토지의 모습을 드론으로 서클 촬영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동강 강변도로에서 약 삼 내지 오 분 거리에 마을의 뒤쪽에 자리하고 그리고 우리 토지 뒤로는 국유지 약 삼천 평 전이 자리하고 바로 옆으로는 국유림 삼천오백칠십일 평과도 접하고 있어요. 현재 콩농사를 경작하고 있지만 과수원 부지로 또는 호두나무, 엄나무 재배에도 좋을 듯 합니다. 농로는 토지 아래로 길게 접하고 마을과는 약 이백 미터 떨어져 자리하고 마을에는 농가가 드문드문 자리하는 곳으로 한가한 시골 마을입니다. 정선읍내까지는 승용차로 약 이십오 분, 신동읍내까지는 약 십오 분. 주변으로는 백운산, 운봉산, 동강 전망, 자연휴양림, 캠핑장 자리하는 곳으로 전망과 풍광이 정말 좋은 곳입니다. 드론으로 동강 전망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천혜의 경관이 펼쳐지는 모습을 드론으로 살펴본 모습은 정말 아름다운 경관이 펼쳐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본 토지의 용도 지역은 관리지역, 지목은 전 면적은 오천백팔십삼 제곱미터, 평수로는 천오백육십팔 평 토지를 촬영하고 드론으로 주변 모습과 토지의 모습을 촬영하고 뒤에는 파노라마 영상과 현장 답사 영상으로 정선군 신동읍 운치리에 자리하는 토지로 관리지역 지목은 전, 면적은 오천백팔십삼 제곱미터, 평수로는 천오백육십팔 평, 천혜의 경관이 숨쉬는 동강 전망과 우리 토지 파노라마 영상. 이번 영상은 직접 현장을 둘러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으로 확 트인 전망과 멀리는 동강까지 한눈에 펼쳐지는 곳으로 우리 토지는 농로포장도로 위로 자리하는 토지로 농로도 길게 접하고 있고 농로 위로 한번 올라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밭에자 콩농사를 경작하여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우리 토지 위로는 국유지전 약 삼천여 평과 접하고 옆으로도 국유림 임야 삼천오백 평과 접하고 있고 경사도는 완만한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본 토지의 과수원이나 유실수 또는 엄나무 재배, 호두나무 재배해도 좋을 듯 합니다. 본토지는 해발 사백 고지향은 서향으로 햇볕도 잘 드는 곳으로 동강까지는 직선거리로 약 사백 미터 주변으로는 백운산과 운봉산, 동강 전망 자연 휴양림이 자리하고 정선읍 내까지는 동강길 따라 약 이십오 분, 신동읍 내까지는 약 십오 분 천혜의 경관이 숨쉬는 아름다운 전망의 주변으로는 농가가 몇 채 거주하지 않는 곳으로 농가와는 조금 떨어진 곳에 마을 뒤로 자리하는 토지로 확 트인 전망을 자랑하고 뒤로 옆으로 임야가 자리하고 아늑한 토지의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그럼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은 보전관리지역, 지목은 전 면적은 오천백팔십삼 제곱미터, 평수로는 일만 오천칠백육십팔 평, 매매 금액은 일억 일천만 원. 상담 문의는 공삼삼 오육삼 사팔일오 전화 주시면 현장 답사 드리고 자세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보실 때 제목 아래 자그마한 글씨로 더보기 눌러 블로그 주소로 들어오시면 많은 사진과 설명드리고 있어요.